대도 작동을 하잖아. 원래는 처음에 나올 때 이거 대면은 작동이 안 되게끔 돼 있잖아. 손 이게 잘릴까봐. 근데 이게 그 이슬 물에 묻으면 이게 작동을 안 한다고 이렇게. 그러니까 이거를 풀어달라고 하는 사람이 많은데 지금 내가 아까 풀어놨는데 이거를 하려면 일단은 전원을 끄고 끈 상태에서 이건 벌리든 오므리든 상관없고 이거 꾹 지금 꺼진 상태에서 왼손은 요거 누르고 오른손은 이거를 동시에 이렇게 누르는 거야. 어? 그리고 계속 가만히 있으면 돼. 그러면서 하나 둘 셋 눌렀지. 그러면 잡고 있으면 불 들어오면서 삑삑거리잖아. 계속 잡고 있어. 10, 삐익거리지. 10초 정도 있다가 삐익거린다고. 삐익 소리 나면은 한 번 삐익 소리 나면은 이제 이거를 잡고 잡았을 때 지금 삐삐삐 소리 나잖아.
음,
그럼 이거 작동을 안 한다고요? 근데 손 떼면은 작동하지. 근데 안 되지.
음,
이게 안전장치 원래 새거 나올 때 이러잖아. 근데 이거를 풀어달라는 사람이 있어. 여기 이슬 때문에. 어? 지금 작동 안 하지?
네,
이게 손가락 잘릴까봐 그러는 거요.
네, 오,
그래 안전장치를 이렇게 해놓은 건데 아침에 이제 이슬 물에 물이 묻으면은 이게 손가락 된 것처럼 작동을 안 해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좀 그거를 좀 좋아하는데 그래서 요거를 풀어주려고 하면은 다시 이걸 뭐 이걸 닫은 상태도 되고 뭐 돼.
음,
그냥 이거 꾹 눌러 다시 꺼. 전원을 꺼졌지. 다시 아까랑 똑같이 두 개 동시에 누르면서 불이 딱 들어오고 난 다음에 계속 누르고 있어 그래도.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아까 삑 소리 났나? 이번엔 다 반대 한 번 더 하면은 삑삑 두 번 소리가 난다고.
삐삐,
삑삑 두 번 소리 나면은 이게 대도 이게 풀어 자동이 안전장치가 풀어지는 거예요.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.
음,
대도 작동해. 자, 다시 한다. 하나 둘 셋. 불 들어왔지? 이거 계속 잡고 있어. 손 띄우면 안 돼. 10초 정도. 삐삐 소리 났지.
아, 두 번.
삐삐 소리 나면 이제 대도 이제 풀어진 거야. 이제 안전장치가 풀어진 거예요. 해제.
어,
해제. 사람들 이제 사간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저번에 왔었잖아. 한 명.
에,
한 명 오면 이렇게 풀어주면 돼 그냥. 어? 이게 되잖아 이렇게. 지금은 이제 새 거기 때문에 다시 원상태로 내가 이제 해놓을 거니까 이거 원하는 사람만 그렇게 해주라고. 그러니까 다시 원상태로. 삑 됐지? 어, 됐지? 안 됐지? 이제 원상태가 된 거야. 근데 이걸 안 쓸 땐 접어놔야 되니까 안 쓸 때는 꾹 누르고 닫힌 상태에서 꾹 누르고 있고 삐삐 소리 나면 그래도 계속 잡고 있어. 그럼 삐 소리 나잖아. 그럼 됐지?
네.
잠겼지? 그러면 꺼. 이렇게.